대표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날씨 이렇게 추운데 <laughs> 아침부터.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은 어디 가시는 거예요?
창문을 좀 닦고 싶다고 view가 좋은데 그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좀 닦으러 왔거든요.
네. 네. 장비가 왜 이렇게 많아요?
사실 이것도 되게 줄이고 줄인 거라 이따 가보시면 알겠지만 작업 과정이 엄청 많아요.
네. 네.
<laughs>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도 많고 저희 그리고 돈 받는 입장이니까 적당히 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고객들은 이렇게 많은 장비가 들어올 거라 생각 못 할 것 같은데.
네, 그리고 요즘 같은 날씨에 꼭 챙겨야 되는 거, 이 마운틴 듀인데 <laughs> 맛있게 생겼는데, 저번에 현장 갔는데 이거 고객님이 왜 마실 거 음료수 들고 오는지 알고 깜짝 놀라더라고요.
이게 뭐예요? 아, <laughs> 이거 딱 맛있게 생겼는데. 네. 네.
근데 이게 그게 아니고 이게 WRC 100이라고 요즘 같은 영하 같은 날씨에 이렇게 작업할 때 얼지 않게 하려고.
네. 아, 그러니까 지금 날씨를 보면 이렇게 눈이 다 쌓여가지고 지금 영하 10도는 넘을 될 것 같은데 이 날씨에도 이게 돼요?
네. 그쵸, 그쵸. 되죠. 바르면 바로 얼 수도 있어가지고 혹시나 하니까 이렇게 다 챙겨가야 돼요.
네.
네.
이게 그런 거구나. 이거 맛을 봐도 될 것 같은데.
예. <laughs> 오늘만 보고 끝나요, 그러면.
<laughs> 네?
<laughs>
네. 이렇게 이제 갖고 고객 집에 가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까지 가가지고 고객집 들어가서 청소해드리고 그렇게 나오는 과정.
네.
네.
고객 가서 하루 한 집 하고 오시는 거예요?
그렇죠.
저 이렇게 유리창에 이렇게 장비가 많이 들어가고 이렇게 추운 날도 된다는 게 신기하네요.
그렇죠.
이거 장비값도 돈 많이 들 것 같은데요?
원래 이렇게까지 필요 없는데 제가 돈을 더 쓴 거죠.
네. 오늘 여기 청소하러 오신 거예요? 이야. 오늘 이 집이 유리가 이제 새 거가 된다는 거죠?
그렇죠. 사실 여기도 되게 오랫동안 청소를 안 해온 집이기도 하고 지금 창문 보시면 오염 자체가 그냥 먼지랑 이렇게 그런 수준이 아니고 제가 전달 듣기로는 여기 한 번도 안 하셨대요.
네. 네. 네.
한 10년 넘게 한 번도 안 하셨다 그래서.
아. 벌써 제가 보기에도 앞이 안 보여요, 지금.
네, 그렇죠.
야, 짐이 다 들어오는구나. 바퀴도 달려있고, 짐도 깔끔하게 정리가 되네요.
네. 그렇죠.
집안.
이거 말고도 사용했던 게 엄청 많은데 고객한테 어떤 게 그나마 좀 최적일까 이제 고민을 하다가 요런 것들도 이제 알아보고 사고 이렇게 된 거거든요.
네. 고객 서비스가 되게 좋네요. 하나하나 다 신경을 썼네요. 이렇게 물 안 떨어지게 다 이렇게 하시는구나.
네. 네. 그래서 그런 분들도 되게 많아요. 이게 청소를 하시면서 어떻게 작업하는지 모르니까 막 실내에 튀고 이런 것도 걱정하신 분들도 되게 많고.
보통 고객분들이 유리창이 언제부터 더러운지 잘 모르는 집들도 많죠.
사실 요새 아파트들은 요 아파트도 보시면 서로 마주보고 있어서 프라이버시 때문에 내려놓고 이렇게 사니까 이걸 거의 안 보고 살고, 그러다 이제 한 번씩 이제 환기 목적 이런 걸 한번 열면 이제 그때 돼서야 이제 엄청 더러운 걸 이제 알고 이러니까 어지간해서는 잘 몰라요.
네. 네. 네.
사람들이 이렇게 직접 보면 아, 이렇게 뿌옇구나 이렇게 놀라시는 분들도 많죠.
어느 정도인지를 몰라요. 깨끗한 창을 본 적이 없어서. 지금 같은 경우도 이게 그냥 일반적으로 먼지 수준이 아니고 물때랑 같이 이렇게 좀 돼 있는 것들이라 저희 부르시기 전에 대부분 셀프로 좀 해보시려고 하시다가 요새 그런 것도 많잖아요.
네. 네.
로봇 유리창 청소기부터 해서 자석 이런 거를 막 구매를 많이 하시는데 관리 목적으로 하는 건 참 좋은데 이렇게 오염이 좀 많은 거나 심한 데를 하는 거는 사실 현실적으로 안 된다고 봐도 돼요.
네. 네.
근데 이제 거기 제품 파는 데는 너무 잘 될 것처럼 나오니까
네. 사진만 보면 진짜 딱 쉽게 그냥 딱 붙여만 뭐 코드만 꽂으면 이 세일이 되는 것처럼 나오던데.
바로 바로 될 것처럼 나오니까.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렇게 전망이 여기 보시면 전망이 너무 밖에가 너무 좋고 저기 롯데타워도 지금 보이는데
네. 여기는 이제 전망이 높은데도 불구하고 창문을 이제 가려놓고 사니까 사실 앞뒤가 좀 안 맞긴 하죠. 네.
이렇게 좋은 집인데 전망이 안 보이면 되게 아쉬울 것 같은데 이렇게.
그렇죠. 되게 아쉬워들 하시고 요청 주시는 분들이 전망 보는 걸 되게 좋아하시는데 어떻게 닦는지도 모르고 <laughs> 이제 그분들 머릿속에는 다 이제 로프 타고 내려와서 청소하고 이런 것들이 너무 머릿속에 뇌리에 강하게 박혀 있다 보니까 관리사무소랑 싸우죠 이제.
네. 네. 네.
<laughs> 왜 안 해주냐고. 그러다가 이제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점점 없어지고 있는 추세다.
네.
그 뒤로 이제 이제 저희 같은 업체를 좀 어떻게 알아보시고 알아보시고 알아보시다가 이제 요청 주시는 경우가 이제 대부분이에요. 예.
진짜 이 유리가 어떻게 변할지 좀 저도 궁금한데요. 이렇게 하면 밑에 물 안 흘러요? 밑에 층에?
걱정하시는 게 그런 부분들인데,
이걸 다 부어서 하는 건가?
예. 부어서 하진 않고요. 저희가 이제 최소한의 양만 사용해가지고 대부분은 이렇게 창틀이 있는 경우, 그러니까 난간이 있는 아파트 기준으로는 다 창틀에 이제 다 고이게 되기 때문에
네. 네. 네.
아래로 흐려가진 않아요. 어떻게 안전하게 하냐 이런 것들이 좀 있기 때문에.
방충망도 떼요?
예.
아.
저 같은 경우는 방충망도 나중에 청소를 하거나 좀 사가 있으면 교체도 같이 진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태 보고 마지막에 이제 작업을 진행할 겁니다.
네.
예. 예. 좀 해놓고
고객 중에서는 이렇게 집에서 자기가 직접 이렇게 닦는 분들도 있죠?
대부분은 닦아 보시려고 하시는데 그냥 걸레랑 윈덱스 가지고 이제 와가지고 뿌려서 닦아내는 거 행위를 좀 많이 하시다 보니까 안 되기도 하고 한계가 많이 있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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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마 고객들이 닦아보면 닦은 만큼 깨끗하진 않죠?
퀄리티가 그렇게 안 나오죠. 오염을 걷어내는 게 아니고 그냥 단순히 밀어내는 과정이니까 오염을 확실히 제거를 못해요.
네. 아.
이걸 관리할 때는 그러면 정기적으로 한다고 하면 얼마 만에 한 번씩 하면 좋아요?
보통 권장드리는 건 1년에 한 번이라고는 말씀을 드리긴 하는데, 제 경험상 이거 한번 닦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진짜 깨끗한 유리를 보니까 1년에 한 번이 아니고 거의 한 7개월에 한 번씩은 하시는 것 같아요.
1년에 한 번? 네. 근데 여기 밖에 보니까 뭔가 많이 물때 같은 것도 있는 것 같고 먼지 같은 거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오래돼서 그런 건가요?
네. 그렇죠. 오래된 것도 좀 있고, 일반적으로 오염이 쌓이게 되면 먼지 같은 것들도 있지만 석회질 같은 거, <clears throat> 그런 것들이 좀 나중에 이제 굳게 되고, 그런 것들이 유리창 표면에 오래 머물다 보면 이제 그런 물때나 그런 오염들이 좀 생기는 거죠.
네. 네. 이렇게 이게 사람이 밖에 매달리지 않아도 닦을 수가 있네요.
그렇죠.
유리창 진짜 깨끗해지는데요? 이렇게 유리만 찍으면 이게 지금 유리를 찍은 건지 그냥 문을 열고 찍은 건지 모르겠는데요? 진짜 깨끗해지네요. 이렇게 전문적으로 닦으니까 뿌연 느낌도 다 없어지는 것 같네요. 그럼 이렇게 유리를 몇 번을 닦는 거예요?
오염이 좀 많은 경우에는 한번 청소해내는 그 사이클을 그래도 한 3번 정도 그렇게 돌리면 어지간해서 나가고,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예를 들면 너무너무 심하다, 너무 오래됐다, 그런 경우는 될 때까지.
네. 될 때까지, 고객 만족할 때까지 깨끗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고객도 만족해야 되지만 저희도 만족을 해야 되니까. 예.
프로 의식이 있네요.
그렇죠. <laughs> 예.
<laughs> 고객 만족과 내 만족을 다.
같이 해야 되니까.
저 항상 위험하다고만 생각했었는데 이렇게 실내에서도 이게 다 가능한 작업이네요. 이건 뭐예요?
대부분 업체 하시는 분들이 이런 걸로 많이 사용을 하세요. 예. 요것만 있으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이걸 사버리세요. 예. 근데 그러고 나서 또 저희를 부르세요.
이거 저도 사서 이거 하면 이렇게 할 수 있나요?
해보시면 알겠지만, 해보시면 딱 답이 나오는데, 그렇게까지 막 안 될 거예요.
네. 네.
예. 그리고 얘가 또 저렴하진 않아서, 고가에 속하기 때문에.
네. 아까 대표님이 유리가 없어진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표현이 딱 맞는 것 같네요.
네. 그렇죠.
진짜 유리가 없어진 것 같은데요? 제가 열린 쪽이랑 문이 닫힌 쪽이랑 같이 이렇게 찍고 있는데 여기가 문이 열린 거, 여기가 문이 닫혀 있는 거, 유리.
네.
구분이 안 돼요. 작업하는데 위험 요소는 없네요.
그렇죠. 네, 뭐 엄청 위험하거나 그런 건 아니고.
네. 그러니까 고객들이 걱정하는 게 밑에 물 흐르진 않을까? 밑에 층에 민원을 넣지는 않을까? 물이 떨어질 것도 없고.
이 정도면 안 할 이유가 없겠네요.
그렇죠.
네. 고객들 이 결과물을 딱 보면 반응이 어때요?
그러니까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으니까 처음에는 사실 되게 엄청 망설이세요.
네.
맞을까? 아, 정말 <laughs> 정말 얘네가 그 영상처럼 해줄까? 이런 것들이 좀 많은데,
네. 진짜 이 정도면 다 100% 만족하겠는데요? 네. 자, 여기는 안 닦은 거, 여기는 지금 닦은 거. 이걸 고객분들이 직접 와서 이걸 봐야 되는데, 와, 진짜 깨끗하네요. 저기 롯데몰이 이제 보여요.
오염 종류가 상당히 많은데 뭐 물리적으로 제거를 해야만 되는 애들도 있거든요.
네. 네.
예, 그냥 단순히 뭐 세정제 묻혀서 그렇게 한다고 되는 애들도 있지만 어지간해서 이제 아파트 외벽 도색하면서 나오는 페인트나 아니면 이제 옆집 공사하면서 생기는 뭐 시멘트 흔적 아니면 뭐 실리콘 같은 거, 그래도 저희도 돈 받고 하는 거니까 꼼꼼하게 해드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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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지금 이 투명함이 이 카메라로 전달이 잘 되는지 모르겠네요. 직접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거를.
이게 그러니까 사진으로 더러운 건 잘 보이는데 깨끗한 건 잘 표현이 잘 안 돼서.
네.
예.
진짜 실제로 보면 달라졌다고 하는 게 이렇게 빛 들어오는 거 이런 게 진짜 다르네요.
그렇죠.
이렇게 청소하겠으면 고객들이 와서 반응이 어떤 반응을 얘기하세요?
청소 중간중간에 왔다 갔다 하시면서 보시면서 좀 유리가 잘못돼 가고 있는 것 같다, 좀 이상하다.
네.
이제 실제로 보기만 해도 여기 자체가 다르니까 그걸 이제 실시간으로 보시면서 많이 놀라시죠.
네. 네, 달라요.
안 놀라시는 분은 아직 한 번도 못 봤어요. <laughs>
아니, 제가 봐도 놀라겠어요. 빛이 정말 잘 들어오네요. 아까 아침에는 뿌얘가지고 밖에가 침침해 어두웠었는데 빛도 잘 들어오고.
그렇죠. 그렇죠. 실제로 어떤 그런 분들도 있어요. 빨래 잘 마른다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 이 앞에다 빨래 말리는데 좋은 점이 많네요.
그렇죠.
단지 깨끗하게만 되는 게 아니라 난방비도 절약되고 빨래도 잘 만들고 기분도 좋아지고.
그렇죠.
<laughs> 네.
아니, 뭐 근데 사실 그렇다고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 뭐 안 해보신 분들이 더 많으니까 그렇게 되겠어?
네. 네.
그리고 사람들 인식에는 그런 게 좀 있어요.
네.
비 오면 바로 다시 더러워진다. 네, 그런 게 좀 있는데
근데 이거 비 오면 바로 더러워지는 거 아니에요?
비 오면 바로 더러워지진 않아요. 그러니까 오염된 그 기간 자체가 연단이죠.
네.
그러니까 이게 막 하루 이틀 정도로 된 게 아니라서 절대로 그 전으로 돌아가지 않아요.
네.
네, 네. 그 기간이 서서히 이제 좀 진행되면서 좀 더러워지고 이런 상황들이 좀 연출이 되지, 그거 아니면 그렇게까지 되진 않아요.
네.
그럼 이렇게 닦아놓으면 이게 이 느낌이 어느 정도나 갈까요?
요런 거 1년에 한 번씩 청소하는 거를 말씀드리긴 하지만 그게 1년이 지나고 나서 그 처음에 있던 상태로 바로 돌아가는 게 아니고 1년 있어도 좀 때가 보이네?
네. 네.
오염이 좀 보이네? 딱 그 정도 수준이지 이게 한 번에 확 돌아가진 않거든요.
그럼 유리는 이게 관리 차원으로 가야겠네요. 이렇게 1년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계속 닦아야겠네요.
그렇죠. 근데 고객님들은 이제 가성비 때문에 자꾸 묵혔다가 부르세요.
네.
<laughs> 근데 묵혔다 불러도 뭐 안 되는 건 아닌데 묵혔다 부르면 뭐 예를 들면 오염이 좀 오래됐다?
아. 네.
그럼 또 약품을 강하게 써야 되고 강하게 쓰면 강하게 쓴 만큼 그러니까 유리 재료 자체에는 그렇게 좋지 않은 영향이 갈 수도 있으니까.
네. 아. 네.
네. 그래서 어지간해서는 관리 차원으로 1년에 한 번씩을 권장드리긴 해요.
아, 그렇구나. 이렇게 보니까 표시가 확 표시 나는데요?
그렇죠. 네.
아.
차이가 엄청 많이 나요. 한 번도 안 닦은 창들은 어지간하면 닦으면 좋겠는데,
네. 네. 아. 이거 아마 이거 영상 올라가면 <laughs> 사람들 다 닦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그래 줬으면 좋겠다.
네.
아니면 이걸 보고서라도 안 닦아도 되니까 자기 창문을 좀 봤으면 좋겠어요.
네. 네. 아.
상태가 사실 어떤지 모르고 다 블라인드 쳐놓고 살 확률이 많이 높으니까.
자, 이거 보시는 혹시 유튜브 구독자분이 있으시면 다 집에 가셔가지고 내가 살고 있는 집 유리창이랑 지금 여기 화면에 나오는 유리창이랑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렇게 거품이 있는데 밑에 지금 물이 흐르는 게 없네요.
그렇죠.
와, 이렇게 되는구나.
그래서
이거 힐링 영상인데. 사람들이 이게 거품 많았다가 없어진 거 봐도 힐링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마무리로 중간중간에 안 돼 있는 것들이 있어요. 실리콘 같은데 옆에 보면 실리콘 시공을 하면서 좀 삐져나온 것들도 좀 정리해주면 시야 확보하는 데는 되게 좋거든요.
네. 네. 아, 이런 것까지 다 작업해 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아, 이렇게 세밀한 작업이었네요. 그냥 저는 뭐 간단하게 그냥 뭐 물 뭐 뿌리고 그냥 걸레 닦고 이런 건 줄 알았는데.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시간 자체가 오래 걸리기도 하고, 뭐 고객님들이 그런 말씀을 하세요.
아,
이제 너무 비싸다.
네.
얼만큼을 어떻게 닦아내는지를 이제 한 번도 겪어보시지 않으셨으니까 이제 그게 좀 비싸다고 생각이 되실 수는 있지만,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것도 좀 있는데, 저는 비싸게 받는 편은 또 아니에요.
네. 네. 아.
네.
그럼 보통 비싼 사람들하고 뭐 좀 사장님 하시는 가격하고 뭐 차이가 뭐 어느 정도나 되나요?
한 3분의 1 정도? 뭐 저렴하게 할 수 있는 게 쉬워서?
응.
<laughs> 너무 많이 해서 어려워서 뭐 이렇게 비싸다 뭐 그렇게도 많이 하는데, 저는 이제 밥 먹고 맨날 이것만 하니까 비싸게 받아서 뭐 하나, 어차피 모르는 사람 투성인데 뭐 좀 알리는 거에 좀 더 초점을 맞추는 경향이 좀 있죠.
<laughs> 그래서 빨리빨리, 너무 빨리빨리 잘하시는구나. 네. 네. 아, 아, 네. 음,
그리고 일단 재밌어요.
네.
<laughs> 진짜 진짜 재밌어요, 이거. 고객님도 만족스럽긴 하지만 이걸 하면서 저희도 가져가는 쾌감이 있거든요.
어,
그 쾌감을 느끼면서 돈도 벌고 고객도 만족시킬 수 있는 직업이 저는 사실 많이 없다고 생각해요.
음. 구독자 할인 이런 거 돼요?
에?
구독자 할인이라든지, <laughs> 구독자 할인이라든지 아니면 이 영상 보고 왔어요.
구독하셨어요? <laughs> 구독 안 했을 것 같은데.
아닌데.
<laughs>
아니면 영상 보고 신청하시면 뭐 할인? 아니,
또 영상 보고 말씀해 주시면 좀 할인도 들어가고 신경도 많이 써드리고 그렇게도 해드릴 수 있죠.
네.
예.
뭐 기간 안에 청소하면 뭐 걸레라도 하나 주실 수 있나? <laughs>
<laughs> 고객님도 하시다 보면 알 거예요. 결국 얘한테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우리는 실내만 관심을 갖고 얘는 항상 방치되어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이미 관심을 갖는 것 자체만으로도
무조건 나한테 맡겨라 이런 게 아니고.
안 맡겨도 돼요.
<laughs>
안 맡겨도 돼. 전 그래서 실제로 그 이제 다른 후배들도 가르쳐 줄 때 따로 막 노하우나 이런 것들도 그냥 조건 없이 그냥 알려주기도 하고, 왜냐면 결국은 우리 전체가 다 좀 많이 알리고 해야 좋은 거니까.
네. 네. 음. 네. 네.
예. 근데 이제 희한한 게 뭐 입주 청소나 이런 청소들은 막 잘 알려져 있는데 유리창 청소는 많이 안 하니까, 많이 안 알려져 있으니까 이거에 대한 사람들의 선입견이나 가격에 대한 것도 잘 모르고 그런 것들이 계속 쌓이니까, 그러니까 작업하는 사람들이 좋은 사람들이 많으면 우리 인지도가 좋아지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이게 제대로 좀 이어지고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안 되다 보면 결국은 다 같이 망하는 거니까, 좋은 사람들이랑 좋은 단가에 좋은 서비스를 같이 제공하면 좋은 거니까.
어. 어. 오늘 대표님하고 같이 한번 쭉 영상 다 찍었는데 혹시 마지막으로 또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신가요?
네. 마지막이요?
네.
뭐 지금 워낙에 이게 인기가 좋아지고 해서 사람들도 이제 조금씩 인식을 알려져 가고 있는데, 그 상황에서 항상 그렇게 뭔가 잘 되려고 할 때 문제들이 꼭 발생하거든요.
네. 네. 네.
예를 들면 뭐 안전사고 이런 거 많을 거예요.
음.
사람들 지나다니는데 이러면 또 다칠 수도 있으니까 그런 면에서는 사실 안전을 좀 더 부각을 많이 시켜줬으면 좋겠고, 예.
네. 아.
안전을 우리가 책임을 지니까 단가가 올라가는 건데 그냥 닦기만 한다고 단가를 올려버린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거든요.
네.
예, 우리가 그거를 이제 감당하고 작업을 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작업자도 그렇고 고객도 좀 많이 그거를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음. 아. 네. 이 유리창 청소는 안전이 제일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근데 작업자는 여기서 이렇게 서 있는다고 저희 안 떨어져요.
네.
워낙에 그냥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잘 안전하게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밑에 지나다니는 사람, 아랫집 물피해, 이게 항상 문제니까 그런 것만 생각했을 때는 그래도 그 부분을 우리가 다 같이 좀 신경을 써야 더 좋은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네. 네. 네.
<laughs>
오늘 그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네네.
예, 뭐 화이팅 이런 거 한번 하고 끝날까요?
<laughs> 아니요.
<laughs>
아니요. 안 하고 싶은데 너무 올드한데요? 안 하고 싶은데요?
좋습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고요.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화이팅!
예, 화이팅!
<laughs>
<laughs>